예, 한국태화명리학회 학장 태화입니다. 이제 저한테 이제 사주를 어느 정도 배운 수강생이 있는데 이제 일자리를 구하러 갔다고 합니다. 한 명은 되고 한 명은 떨어졌대요. 오셔서 말씀하기 이유가 뭐냐면 이제 사주 타로를 같이 하는 분을 이제 구한다 이거죠. 여러 군데 이렇게 면접을 보고 했는데 <clears throat> 실전에서는 이제 사주 타로를 같이 하는 분을 찾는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건 맞는 얘기예요. 그래서 한 분은 저기 대학로 쪽에서 좀 잘 자리를 잡았고 한 분은 좀 시무룩해 있으시더라고요. 이렇게 이제 사주를 이제 몇 년씩 공부하는 분이 있어요. 사실 몇 년씩 공부하시는데 또 뭐 여기서도 공부하고 저기서도 공부하고 이래요. 그런데 사주가 단주 알지만 현장에 나가면 또 타로를 찾으십니다. 그래서 그 취직하신 분은 저한테 이제 타로도 배우셨거든요. 이제 타로는 이렇게 유니타로가 있습니다. 이렇게 유니타로가 있는데 그분 이제 저한테 유니타로도 배우시고 동양 타로도 배우셨습니다. 한국형 타로죠. 한국형 타로입니다. 이름도 이쁘고 뭐 귀신 카드도 있고, 예, 한국적인 내용들이죠. 뭐 배우지 않고 이렇게 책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예, 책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렇게 실전에서 이제 하시는 분들이 하시는 말씀은 이제 타로 손님이 훨씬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타로를 보고 만족을 하면 이제 사주도 보고 하지만 또 사주라는 아이템은 예를 들어서 어제 사주 보고 오늘 보고 내일 보고 이렇게 연속으로 계속 사주만 보는 사람은 적거든요. 그러니까 1년에 한 번 신수를 보거나 1년에 한 번 또는 뭐 중요한 문제가 있을 때 그렇게 보는 것이지 뭐 이렇게 자주 보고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타로는 뭐 두 달에 40번 보신 분도 있고 하루에 뭐 두세 번 보는 분도 있고 이렇게 자주 봅니다. 왜냐하면 궁금한 거에 대해서 즉각적으로 이제 타로를 통해서 답을 얻으려고 하는 분들도 많아요. 옛날에 이제 토종 비결을 이제 봤잖아요. 토종 비결을 봤는데 요즘에 토종 비결 보는 분들은 좀 적잖아요. 그래서 1년 운을 뭐 타로로 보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타로가 굉장히 보편화된 거죠. 타로 하면 모든 사람들이 다 이제 이 유니를 많이 쓰시더라고요. 유니를 많이 쓰시는데 저는 후발주자들한테는 꼭 이 동양 타로를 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동양 타로. 어휴, 제사카드 이쁘시고 청운카드도 이쁘네요. 왜 그러냐면 아니 선생님이 암만 유니타로, 요 유니타로를 많이 잘 해도 어디서 오픈을 하거나 일을 할 때 거기에는 벌써 유니타로를 뭐 5년 10년 쓴 분이 있는데 암만 그 사람이 멍청해도 5년 10년 했으면 잘하지 않겠냐. 근데 그분을 어떻게 이길 거냐. 그러니까 선생님이 유니타로를 할 줄 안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거기 예를 들어서 뭐 영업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선생님이 영업을 하는데 선생님이 그런 그 유니타로 오래 하신 분을 이길 수 있냐, 이게 중요한 거다, 이런 말씀을 드려요. 그러니까 일단은 한국형 타로, 동양 타로를 써라. 그리고 손금, 손금이란 건 이제 손에 이런 금이죠. 그 다음에 수상, 손의 모양입니다. 모양, 엄지는 어떻다, 뭐 이런 거. 관상을 조금이라도 해라. 그 다음에 뭐 유니를 같이 쓰든지 동양만 하든지 상관없지만 뭐 경쟁력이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경쟁력이 왜 중요하냐면요, 선생님, 모든 건 경쟁력입니다. 뭐 취미로 배운다 이건 상관이 없어요. 하지만 내가 뭐 노후 대비를 하거나 이게 생활이 된다 그러면 경쟁력이에요. 경쟁력. 남들보다 선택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라도 달라야 됩니다. 고수가 뭘까요? 누가 잘한다고 느낄까요? 다른 걸 사람들은 고수라고 생각합니다. 짜장면을 해도 거기에 뭐라도 좀 달라야 그게 사람들이 맛있다고 해요. 또 짜장면을 하더라도 뭐라도 달라야 여기 또 오자 그러죠. 제가 이게 인도권인데 가까운데 가면은 아이스크림을 조금 뭐 이렇게 스푼이나마 주고, 그 다음에 마탕도 주고, 중국 차도 주고, 뭐 절인 거 같은 것도 주고, 단순히 그냥 양파 무만 주는 게 아니라, 그러면 똑같은 가격이면 거기 가죠. 왜 양파 무만 주는 데를 가겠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경쟁력이라는 거는 남과 다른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타로를 선택하신다면 꼭 유니타로보다는 동양 타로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사주만 하지 마시고 꼭 타로를 하시는 거를 권유드립니다. 그리고 예전에 저한테 이제 기문둔갑 육임, 명리를 몇 년을 해서 뭐 마스터를 했대요. 그래서 배우러 왔대요. 뭐 배우러 왔습니까? 타로 배우러 왔대요. 그래서 왜 타로를 해서 그냥 육임이나 기문을 하셔도 되지 않나요? 뭐 이렇게 잘 보신다면서. 그러니까 아니 제가 잘 보는데 일하러 가니까 타로 손님이 많더라. 그러니까 타로를 못하니까 무실당하더라, 이런 거죠. 이게 현실입니다. 내가 기문둔갑 육임, 명리를 정말 잘해도 현장에서는 타로를 찾느라, 타로를 찾더라 이거죠.
그러니까 타로를 좀 할 줄 모르면 손님들에게는 타로 못해요? 그러니까 그건 땡이에요. 누가 오겠어요, 손님으로. 그렇잖아요. 예. 철학관이다. 난 사주만 한다. 올드한 이미지입니다. 타로 사주 샵, 뭐 타로 사주 카페 이런 식으로 좀 해야지 손님이 또 오고요. 또 젊으신 분들일수록 타로를 좋아합니다. 그 다음에 요 유니타로 카드부터 달라요 이거거든요. 어디 가니까 우리는 참기름부터 달라요 그러는데 동양 타로 쓰신 분은 카드부터 달라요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사주를 궁합을 보더라도, 사주를 궁합 보러 와서 사주를 궁합을 보더라도 서비스로 오빠 마음은 어떨까요? 오빠 마음 뽑아보면 이렇다 하면 아가씨를 되게 좋아하는 거네요. 근데 놀 때, 그 다음에 잠자리, 스킨십이 굉장히 좋다 이런 뜻이에요. 아가씨 마음은 뭘까요? 요거네요. 그러니까 뭐냐면 오빠가 굉장히 믿음직스럽다는 거예요. 둘이 이쁜 사랑을 할 수가 있죠. 근데 포인트가 다릅니다. 여자는 남자가 뭐예요? 직업적인 거나 스펙이 마음에 드는 거고, 아까 이 남자는 여자의 외모적인 거랑 스킨십적인 게 마음에 드는 겁니다. 하지만 둘 다 사랑하는 건 똑같죠. 포인트가 다른 거죠. 이런 거를 사주로 뭐 그냥 일지합이다, 월지합이다, 일지합은 속궁합이다, 월지합은 겁궁합이다, 그 다음에 뭐 띠로 원진, 뭐 충, 삼합이다, 이런 걸로만 보는 거랑은 비교가 되지 않게 디테일한 얘기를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궁합 얘기하니까 조금 열받은 얘기했는데, 예전에 신통을 했대요. 스님이 신통을 해서, 여자 스님이 신통을 해서 갔죠. 갔는데, 아, 저 궁합 봐주세요. 그랬더니 앞으로 어떤 여자를 만나야 됩니까? 그랬더니 그분이 제가 이제 쥐띠인데 쥐띠니까 신자진, 용띠랑 원숭이띠 만나, 자축합이니까 소띠도 좋아 그러더라고요. 근데 아니 뭐 신통을 그렇게 했다고 해서 산기도를 많이 해서 아주 옛날이죠. 그때 갔는데, 아니 이거는 내가 다 아는 얘기하잖아. 이걸로 내가 돈을 냈나 이런 적이 있죠. 아무튼 궁합을 보더라도 그냥 겉궁합 속궁합으로 뭐 좋네 잡부네 이런 거 잠깐 하는 거나, 신점이라고 뻥친 다음에 뭐 상합, 삼합, 육합, 육충, 그 다음에 원진 이거로 사기치지 보지 말고 타로라도 정확히 배워서 보시면 정말 그 남자 여자의 마음을 디테일하게 볼 수가 있고, 나에 대한 마음이 무엇인지를 디테일하게 볼 수 있어요. 아까처럼 남자분은 여자의 외모가 마음에 들거나 여자분은 남자의 스펙이 마음에 들거나 그거를 카드로 잡아낼 수가 있는 거예요. 물론 둘이 어떻게 되는지도 잘 나오죠.
배우는데 어렵지 않나요? 아니. 쉬워요, 쉬워. 책 보면 돼요. 책 보면 되고, 또 뭐 저희 안양에 있거든, 인덕원역. 안양시 인덕원역에 와서 배워도 되거든요. 그렇지만 이거는 뭐 사주만 해서는 실전에서는 뭐 차려도 망하고요. 그 다음에 이게 또 알바를 하려고 해도 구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꼭 사주 타로를 같이 해야 된다. 사주 타로 같이 하는 사람을 찾는다. 이걸 명심하시고, 또 윤희 뭐 문화원에서 조금 배운 다음에 뭐 윤희가 타로의 전문자 알고 하면 실전에 나가면 또 윤희도 하지만 이렇게 동양 타로 하면서 또 수상관상 봐주는 사람이 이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걸 현실로 봤을 때 경쟁력이 중요하기 때문에 꼭 이 동양 타로를 공부해야 되고요. 이게 010-4277-1922입니다. 010-4277-1922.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저 개발자입니다. 제가 뭐 무료 동영상도 하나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정말 뭐 질문에 대해서 답변도 드리고 하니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려운 시기라고 하는데 이럴 때일수록 공부를 해야 됩니다. 준비를 해야 되죠. 그래서 타로가 좀 부족하신 분은 타로를 공부하시고, 또 동양 타로 카드 안 하신 분은 동양 타로 카드 공부를 꼭 하시고, 또 사주 공부를 하더라도 점적으로 맞히는 거 중심으로 해야 됩니다. 실제는 학교가 아니죠. 이론하는 게 아니고 자기 세계에만 갇히지 말고 세계는 넓으니까 이렇게 좀 공부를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